엄마.
먹고 산후조리되는 기분 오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맘마 먹을 때가 됐어요. 알았어. 오빠 블라인드 올려주라.
엄마.
응?
안녕히 계세요.
네.
빨리.
음, 방금
너
여기서 자고요, 아빠.
샤워하고 이제 모유 수유를 하려고요.
알았어, 알았어.
엄마, 제발 자줘.
알았어. 똥 쌌고.
똥 쌌어.
조금씩 더.
가자. 오늘 날씨 엄청 추워요. 흐려. 어제까지만 해도 여름이었는데 갑자기 또 쌀쌀해요. 뭐 뭐? 어, 그, 그 빨자.
오늘 빨래를 할까 어때?
하자. 어, 이 귀여워.
여기 울었죠? 울었어요?
맘마 드시러 오십니다. 수유 쿠션 <laughs> 주문 늦게 해가지고 대충, 대, 대충 이러고 뒤둘. 잠들었어.
오늘의 조식.
<laughs> 얼 갬성.
조식이 왔습니다.
오렌지는 왜 어디였어?
바지 갖다 볼게. 얘 똥 싸가지고 똥 닦아야 돼.
아, 저기요.
바, 바지 거꾸로 입고 지금. 엉덩이 닦자.
오늘도 내려온, 오늘도 내려온 일 층. 아, 로건이 점심을 너무 안 해줘가지고 이것저것 만들려고 새우볶음밥이랑 이거 시금치 된장국 하려 끓여놓으려고요. 재료 손질은 로건 파파가 했습니다. 프라이빗 산후조리사님 칭찬해요.
치기 전에.
무보수. 지금 냄비에 비해서 두부가 상당한데요, 양이.
키친 정리하는 거야?
어우, 넘치겠어.
이렇게
다 터뜨려줘. 에이!
망했다.
에이! 에이! 에헤. 이제 연기 난다.
어차피 닦으려고 했어.
에이, 에이, 이씨, 난리 났다. 조심, 조심히 내려와. 조심히 내려오세요.
아빠, 거긴 출발 안 해.
왜 안 돼?
음, 여기다 할 거야. 여기다 할 거야.
코동이 앉아야지.
지금 여기 앉으면 돼.
잠깐만, 이쪽 안쪽에 하자. 응. <laughs> 맘마 먹을 때 된 것 같은데.
아빠, 여긴 출발야. 이건 여기다 놓으면 안 돼.
음.
날 왜 가두세요?
뿌듯하게 완료. 아주 든든한 냉동실에 넣어놓을 거예요. <laughs> 저희 점심은 참치랑 요거 상추 넣어가지고 상추 비빔밥 해먹을 거예요. 대충 찢어. 칼 도마도 사치예요 지금. 사치야 사치. 트름했어? 어. 음, 왕나. 참기름. 우리가 이렇게 뿌리면 끝. 이렇게 오늘 점심도 오늘 점심도 연명. 참치 야채 비빔밥 엄청 맛있어요. 먹고 진통제 먹어야 돼요. 밖에 안 나간 지 며칠째죠? 어, 며칠 안 되는데 오래된 기분이에요.
와이프 출산하고 기력 회복을 위해서 오늘은 꼬리곰탕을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핏물부터 먼저 빼보도록 할게요. 핏물도 여러 번 빼야 되고 여러 번 푹 삶아야 되니까 오늘은 못 먹을 것 같고 내일 먹을 거예요. 야, 한번 한 번 했을 뿐인데 이렇게 벌써 냄새가 이렇게 좋아요. 와, 다시 새로 한번 삶아 볼게요. 역시 인팟이 있으니까 편하군요. 자, 막간을 이용해서 설거지도 다 완료를 했습니다. 자, 우리 집 설거지는 구독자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네, 다 지금 방금 완료했습니다. 이제 싱크대만 씻으면 돼요. 역시 인팟이 있으니까 좋네요. 아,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이 고, 고기 보세요, 이거. 와, 이거 완전 보들보들해갖고 이게 고기가 이제 다 장조림처럼 찢어.
<laughs> 잘 잤어. 쉬마렵대. 응. 오늘 며칠 차지? 애기, 애기 온, 애기 우리 집에 온 지 며칠 차인지 기억도 안 나는. 출산한 지 칠 일차 되는 아침.
햇빛이 너무 세.
햇빛이 너무 세. 아침이 오늘 일요일 아침이에요. 아기 있는 집 풍경. 그래서 이거 다, 어? 거동씨도 잘 자. 아, 신생아는 새벽마다 수유를 해줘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
잘 자요. 조금 더 자도 될 것 같아. 음. 뭐해, 씨. 고동이 깨기 전에 빨리 아침 먹어야 돼. Good timing.
사백칠십삼 분 조식 나왔어요.
Good timing. <laughs> 조식을 빨리 먹고 수유를, 어, 잠깐. 오늘의 남편표 조식. <laughs> 아침마다 아이스 커피 진짜 너무 먹고 싶은데 참고 있어요. 과일이랑 레드랍스터 빵인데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강추. 햇살을 즐기면서 먹을 거예요. 음, 어, 한입마트 참 맛있다. 음. 모유수유 하니까 배가 너무 고파요. 아 뜨거, 아 뜨거.
제가 어제 인팟 내솥에 있는 걸 여기 스타브에 옮겨 담아가지고 이렇게 식혔습니다. 우와.
고동씨, 너무 잘 자. 고동씨, 일로 와봐요. <laughs> 표정 왜 그래? 어. 오랜만에 내려온 일 층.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으...
비주얼, 비주얼 어떻습니까?
맛있는 걸 하셨다는. 어, 어, 왜, 왜 이렇게. 아, 이 조명 때문에 빨개 보이는 거지? 음. 니마, 국간장을 얼마나, 얼마나 넣으신 거예요? 우와. 나 진짜 잘 먹을게. 우와. 남편이 저 혼자 다 먹으래요. 몸보신 하라고. 와, 대박. 비주얼 봐. 와우.
자?
아빠 이거
간장 뭐야?
어, 많이 고기는 안 질려?
응, 안 질겨. 맛있어.
이따 저녁에 다시 해줄까?
아니, 됐어. 그냥 먹어.
아니, 국물이 맛있어야지 그래도.
맛있어. 간장을 <laughs> 그 레시피에서 간장을 넣으래?
어.
근데 고기 맛있어.
응, 고- 고기는.
산후조리되는 기분이야, 오빠. 고마워. 뼈가 붙는 느낌이야, 오빠. 너무 좋다. 기상하셨어. 엄마 먹, 엄마 먹으라. <laughs> 왜 자꾸 우는 거야? 응? 왜 자꾸 우는 거야?
가족들 잘 챙겨왔구나.
응? 낮잠 자려고 누웠어요. 아, 너무 피곤해. Bed, bed rest를 좀 해줘야지 회복이 빨라. 누워있어야 돼. 계속 앉아있지 못하겠더라고. 코동이 뭐해?
맘마 먹고 있어. 단독이 잘 지키고
왜, 왜 자꾸 우는 거야? 왜 자꾸 우는 거야? 엄마 잘 거야.
단독이 잘 챙겨요 하는 거야.
이제 오지 마. 아, 진짜.